먹었어? 껌 맛있었어? 그 누나한테 또 껌 달라 그래. 형아는 이거 안 돼. 이게 사람 먹는 거라서 안 되고, 넌 누나한테 껌 달라 그래서 껌이나 먹어.
사랑아, 사랑아, 껌이 먹고 싶어? 사랑아, 껌이 먹고 싶어서 그래? 뭐가, 뭘 원해? 형한테 껌 주세요 할까? 형한테 껌 주세요 해.
누구한테 할 거야?
아,
누구한테 할 거야?
형, 형한테 껌 주세요 할 거야? 누나한테 껌 주세요 할 거야?
너, 너, 개새끼야, 너.
아씨. 기다려.
야, 누나 형아 병신이야. 너, 너 조심해야 돼, 임마.
사랑아, 앉아. 기다려. 손. 사랑이 손. 손. 이쪽 손. 빵! 기다려. 기다려. 먹어.